I've gone through life pretending that time will change the ending. And find the road we didn't take, the life we didn't make.
여러분, 이거는 액자가 아니라 티비입니다. 처음 저희 집에 오는 사람들은 다 이게 티비인 줄 모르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액자 같고 그 이 그림 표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사실 여기 프레임 부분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뭐 색깔이 그렇게 다양한 건 아니어서 뭐 딱히 바꿀 것 같진 않은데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무슨 매직 무슨 선인가 그거예요. 어쨌든 선이 아예 없을 순 없잖아요. 근데 최대한 티가 안 나도록 이렇게 요 정도의 전선은 보입니다. 이거는 저의 커피 테이블인데요. 어, 약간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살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저의 작은 거실을 조금이나마 넓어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게 유리가 아니라 아크릴이에요. 그래서 약간 깨질 위험은 덜 하고요. 음, 대신 아크릴인 만큼 좀, 어, 스크래치, 잔 스크래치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상판을 제가 따로 구매를 했어요. 너무 스크래치가 많이 났을 때는 이 상판만 또 갈아 끼울 수 있게, 어, 만들어 놨습니다. 최대한 거실을 넓어 보이게 하려고 베이지 톤의 소파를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천이에요. 천은 관리하기 어렵다 하시는데 방호, 방수 기능 다 갖추고 있고 제가 실제로 한번 커피를 살짝 흘린 적이 있는데 오, 바로 물티슈로 닦으니까 지워지더라고요. 뭐 천이지만 잘 쓰고 있습니다.
쪽에는 마샬 스피커가 있고요. 스탠모어 투입니다. 이 안에 협탁에는 자잘한 것들이 많아요. 음, 이렇게 향초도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저희 결혼식 앨범 같은 거, 그리고 인센스 향을 피울 수 있는 것도 두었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향수랑 뭐 스프레이, 그리고 핸드크림 이런 걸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무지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액세서리를 이렇게 보관하니까 사용할 때도 편안하고 그리고 보관도 편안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보관함에는 네, 이렇게 타월을 화장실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타월 쓸 수 있게 해놨고, 여기에는 좀 온갖 다양한 약품들이랑 마스크 이런 것들을 보관해놓고요. 여기에는 전자기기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긴 저희 다양한, 어, 홈카페, 기, 홈카페 가전이 여기에 모여 있는데요. 먼저 이거 발뮤다는 저희 고등학교 친구들이, 음, 혼, 결혼 선물로 사준 제품이에요. 여기 선이 다 오렌지 컬러더라고요. 마침 저의 그 홈카페가 black and orange로 꾸몄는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사게 됐습니다. <laughs> 친구들이 이걸 사줬어요. 너무 센스 있지 않나요? 모듈 안쪽에는 이렇게 컵을 보관해뒀어요. 항상 부엌에 갔다가 다시 컵을 가지고 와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이 공간에 컵을 보관해뒀어요. 또 한쪽에는 이렇게 <laughs> 일리커피, 이제 일리커피 에스프레소랑 뭐 커피 원두랑 그리고 저울이랑 또 이렇게 드리퍼랑 그리고 코코아, 저 코코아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식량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제 남편이 건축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또 르꼬르비지에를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음, 남편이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저의 홈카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laughs> 이걸 한번 걸어놨습니다.
침대는 제가 주문 제작한 제품이에요. 저희 침실의 벽 사이즈에 맞게 주문 제작을 했고 컬러도 제가 선택을 한 거고 이 벽등은 제가 따로 또 산 거예요. 벽등을 따로 구매를 해서 그쪽 그 공장으로 보내면 달아서 가져오시거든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블라인드랑 커튼 두 가지를 다 달았어요. 화이트 블라인드를 설치하면 빔 프로젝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두 개를 모두 다 달았어요. 그리고 너무너무너무 네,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공간에는 압축봉을 설치해서 좀 긴 코트라던가 원피스 이런 거를 보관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색깔별로 배치를 해놨고 아래쪽에는 바지, 긴 바지를 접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우터 종류랑 가운데는 운동복, 그리고 유니폼도 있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네, 남편 옷이 조금 있습니다. 아주 조금. 이 책상을 제가 화장대 겸, 어, 공부도 하고 뭐 영상 편집도 하고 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 쓰고 있기 때문에 이쪽 위에는 거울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화장대로 쓰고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약간 브러쉬만 갖다 대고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서랍으로 이렇게 닫아놓으면 먼지가 쌓일 일도 없고 해서 네, 아주 편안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 편에는 문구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의 주방입니다. 어, 여기 엄청 넓은 테이블을 제가 쓰고 있어요. 혼자, 거의 혼자 사는데 왜 이렇게 넓은 테이블을 쓰냐? 저는 친구들이 집에 자주 오기도 하고 가족들도 많이 와요. 그래서 항상 테이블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큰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은 오피스텔이어서 앞에 보이시는 전자레인지, 냉장고 다 풀 옵션이었어요. 여기에는 밥솥이랑 에어프라이어기를 두었습니다. 이렇게 밀고 당길 수 있어서 밥을 풀 때 여기에서 이렇게 밥을 푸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기도 편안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귀리랑 쌀을 보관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오피스텔답게 요렇게 짠! 간이 식탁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이제 식탁보다는 조리대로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조리 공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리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네, 이거 자석이에요. 이렇게 뗄 수 있어요. 이거를 제가 좀 소중하게 아끼는 사진들을, 오빠와 저의 어, 예쁜 사진들을 이렇게 아홉 개의 마그넷으로 만들어 봤어요. 냉장고 세 개 맞춰서 흑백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 저 승무원 시절 오빠랑 <laughs> 같이 찍었던 거예요. 그리고 뭐 스튜디오 사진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인덕션이 있고요. 전 주인분께서 이렇게 네, 깨끗하게 쓰시려고 하셨는지 시트지를 붙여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깨끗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리고 여기에는 식기 건조기가 있어요. 저는 식기 세척기는 필요가 없는데, 왜냐하면 제가 닦는 게 더 깨끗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식기 건조대는 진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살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렇게 유브이 살균까지 되는 식기 건조대를 쓰고 있고요. 또 저의 부엌은 black and white다 보니까 칼도, 칼이랑 가위랑 국자도 다 블랙 세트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저의 식기들을 좀 보시면 식기조차 네, 다 black and white입니다. 이솝 핸드 wash랑, 그리고 이거는 어, 설거지하고 싱크대에 뿌리면 되는 거래요. 뭔가 어, 엄청난 효과가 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그냥 기분상 음식물을 씻고 씻기고 이거를 이제 싱크대에 두면 향긋하게 올, 향긋한 그런 이솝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쓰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패드를 <laughs> 여기에 둡니다. 제가 요리를, 새로운 요리를 해볼 때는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많이 하는데 이거를 부엌에 이렇게 두니까 편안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패드를 여기에 두면서 뭐 설거지할 때 음악도 들으면서 네, 할 수 있습니다.